제주공항에 도착합니다. 제주공항에 도착했습니다. 제주 사라봉이라는 공원, 제주 사라봉공원 길을 가고 있습니다. 제주 점심 먹고 제주 도착해서 오늘 첫날 사라봉공원 가는 길. 제주 우당 도서관. 아, 나뭇잎이 진짜 파랗다.
일로 가야 되는데
아, 그래? 여기서 출발이야?
아닌가?
사라봉공원 올라가고 있습니다. 꽤 길이가 뭐네? 한 바퀴 돌네. 올라가는 길에 보림사라는 절이 있네.
차가 들어와야.
<laughs> 야, 사람이 계속 오네. 바다야, 바다. 아, 시원하다. 바닷바람도 시원하고. 야, 근데 저쪽 수평선 저쪽에는 안개가 꼈니? 끝이 잘 안 보이네. 높은 데서 바라본 바닷가 정말 시원합니다. 이 바람까지는 영상에 담을 수가 없네. 아, 사라봉 전망대에서 바라본 제주 시내 모습입니다. 아, 오늘 날씨가 맑은 나 보이는데 꽤 뿌옇게 보여요, 날씨가. 아, 육안으로 보는 view는 정말 좋습니다. 영상으로는 어떻게 좀 흐리게 나올런지 컴컴이 나올지 모르겠네. 아, 30년 만에 가족 4명이 여행을 제주도로 2박 3일 왔습니다. 아, 첫 여행이네요. 네 사람이 한꺼번에 여행을 온 게. 그래서 지금 사라봉공원 점심 먹고 산책길을 지금 걷고 있습니다. 아, 열심히 했는데 뭘 하면서 30년 동안 집사람하고 아들, 딸을 데리고 여행을 못 왔는지 이번에 이렇게 그래도 기회가 돼서 가정여행을 한번 오게 되었습니다. 날씨도 너무 좋고 바람도 상쾌하고 제주의 청정함을 그대로 느낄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아, 이런 맑은 숲이라든가 이런 영상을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계속 찍으면서. 조금 전에 걸어 내려온 숲길입니다. 굉장히 아름답죠? 너무 상쾌합니다. 아, 바람도 시원하고.
숲속의 여유로움. 제주도에 있는 사라봉 공원을 한 바퀴 돌아봤습니다. 여기는 별도봉, 사라봉 옆에 있는 별도봉 산책로입니다. 나뭇잎 진짜 푸르다. 와, 녹색이 진짜 이렇게 진한 녹색이 있을까요? 빛이 나는 것 같아요. 녹색에서. 기름 발라놓은 것처럼 잎사귀가. 이쪽은 동백나무가 잎이 기름 발라놓은 것처럼 반짝 햇빛에 반사돼서 아주 빛이 납니다. 사라봉 길과 사라봉 공원 길과 별도봉 공원길을 한 바퀴 돌아 나왔습니다. 아, 날씨도 좋고. 공원 입구에 멋집니다.